아,
어, 하고 있다. 어.
기계 한 대 있으면은 뭐 삼겹살이든 갈비든 곱창이든 막창이든 닭발이든 돼지 껍데기 다 구울 수가 있거든요. 다양하게
건더기가 하고, 묵직한 건더기에서,
다 구울 수가 있어요.
아니, 보고 왔어.
어?
야키바 쓴다.
어?
야키바 쓴다.
니가 아까 말한 약해봐.
그게 많이 봤을 거예요. 가스거든요.
예, 연기가 나면 꺼내 상태 봐보세요. 예, 어떠세요?
그만둬야 돼요, 지금. 어? 원래대로.
한참 됐는데.
예?
한참 됐어.
아니, 아까 다른 것도 였잖아요.
아니, 그거 빼고. 그거 빼고라고.
이렇게 연기 나면 상태 한번 봐보세요. 예, 이렇게 하면 60% 정도. 이거.
됐어요.
예. 문 다 닫고요, 사장님. 위아래 밑에도 문 다 닫고.
한번 먹어봐봐.
예.
아니, 지금 제가 소스를 갖다 갖고 오라고 했거든요. 네, 막 이래가지고 형님한테 이타네요.
끝내주네.
아니, 저 용이 먹어보라 그래. 가서.
너무 커, 사장님.
보통 김 부장이 뭐 자르는, 그걸로 자르는 건데, 뭐.
소금하고 안 뿌렸지?
예, 안 뿌렸.
태대기도 이렇게 해서 바베큐장인데 그건 밖에다 놔두고 이렇게 구워요. 맛있다.
야, 이래 되네. 저 기계 지금 연기 많이 나죠? 저 안에. 고기 냄새 많이 나죠?
연기 이제 아까보다 안 나죠?
많이는 안 납니다.
고기 냄새 많이 안 나요?
냄새 거의 안 나고요.
냄새는 나지.
거의 안 나고.
고기 냄새는 당연히 나지.
나긴 나는데 많이 안 나고. 여기서부터 훨씬 더 냄새 같은 거 안 나죠.
네?
아니, 숯이 없어가지고 먹어봐.
그러니까 오늘 애매하네.
맛소금 없어도 돼, 먹어봐.
맛있네. 아, 이 숯 같은 그렇게 준비 좀 해놓으시라니까.
비장탄이 좋은 기술.
맛있다.
비장탄이 좀 좋아하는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 저 돈 많고 한번 해보게요. 돈 먹고, 이거만 먹고, 돈 많고 한번.
국산하고 수입하고 나란해서.